처음에는 저는 강남역에 있어가지고 관리 포함해서 한 백이십 정도. 근데 육십만 원짜리는 전 비추라고 생각합니다.
어.
어딘지 찾아가지 못해요. 손님이 오다가 이제 포기할 것 같아요. 한 일 년 정도 버틴다고 생각하시면은 그때부터 이제 일이 들어온다고 보고 있거든요.
음.
금방 올라가요. 처음에 차리면은 전문가들도 오픈빨이 있어요.
오.
한 달 정도는 좀 많이 도와주죠. 그러면 이제 매출이 몇백만 원 정도 되는데, 그리고 마케팅 대행사에도 맡겨보고, 마케팅 실행사에도 맡겨보고, 마케팅 직원들 써보고 다 해봤는데요.
음.
제가 그렇게 해서 한 일억 원을 썼어요.
서초동 해결사예요.
어, 대표님, 행정사 개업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네.
첫 번째는 금전적인 부분이 좀 궁금한데요.
네.
그 행정사 자격증 따고 개업을 할 때 비용은 얼마나 들어갈까요?
금액은 천차만별이죠. 좋게 차리고 싶으면 몇 억도 들어가고, 저렴하게 차리고 싶으면 몇십만 원에도 차릴 수 있겠죠. 저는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자신을 믿는다고 하면은 좋게 차려도 상관없어요. 근데 생각보다 본인을 믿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예를 들어서 밖에 나오면 나는 성공할 수 있다, 이 자신감은 좋은데 현실에 이제 부닥치면은 성공할 수 있는 게 좀 삼 년이 좀 필요하거든요. 시간이. 바로 나와서 사람들이 바로 찾아온다? 절대 안 그렇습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저는 큰 돈을 써서 하는 것보다 좀 적당한 돈을 써서 하는 게 좋은데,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금액을 낮게 책정하면은 이 올라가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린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중간 정도로 시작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그럼 평균적으로 차리게 된다고 하면 뭐 얼마나 들어갈까요, 비용이?
가장 중요한 게 전문 자격사를 차리려면 사무실이 있어야 되잖아요. 집에서 할 수 없고 길바닥에서 할 수 없고, 사실 몸과 머릿속에 지식만 있으면은 어디에서도 할 수 있는데, 사실 행정사법에는 등록증을 하기 위해서는 사무실이 꼭 있어야 됩니다.
어.
거기서 제일 중요한 건 월세보다는 보증금이에요. 보증금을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짜리 없잖아요.
음.
최소 못해도 한 천만 원, 이천만 원 정도 생각하셔야 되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월세죠. 관리비 포함해서 얘기할게요. 정말 조그맣게 한 다섯 평으로 시작한다. 서울 이 호선 라인에서 한다 하면은 뭐 최소 못해도 한 육십만 원 들어가겠죠.
아.
근데 육십만 원짜리는 전 비추라고 생각합니다.
어.
어딘지 찾아가지 못해요. 두 번 다시 못 찾아가요. 어딘지 모르겠어요.
아.
골목에 골목에 골목인데 손님이 오다가 이제 포기할 것 같아요.
음.
저도 못 찾아오는데 손님이 어떻게 찾아오겠어요? 그런 데는 육십만 원짜리 있겠죠.
그러면 어느 정도 좀 사람들이 올 법한 곳이면 얼마 정도 들어갈까요?
이제 제가 봤을 때는 강남역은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. 역삼이나. 근데 서초나 교대에는 좀, 좀 금액이 좀 나가는 편이라 최소 백오십 정도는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.
백오십. 어, 그러면 대표님 처음에 사무실 얻으셨을 때 한 얼마 정도 구하셨어요?
처음에는 저는 강남역에 있어가지고 관리 포함해서 한 백이십 정도.
백이십이요.
네.
그러면 이 처음부터 오픈했을 때부터 수익이 생기진 않을 거잖아요.
그쵸.
그러면 수익이 없는 기간 동안 그 버틸 금액을 한 현실적으로 몇 개월 정도 버틸 금액을 좀 모아놔야 될까요?
네. 다른 사업을 경험해봤든지 다른 회사에서 경험을 해봤던 사람, 최소 삼 년, 오 년 정도를 해봤던 사람들은 금방 올라가요.
한 일 년 정도 버틴다고 생각하시면은 그때부터 이제 일이 들어온다고 보고 있거든요.
음. 일 년 정도 지나야 좀 매출이 올라온다고 하셨잖아요.
네.
현실적으로 왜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?
처음에 차리면은 전문가들도 오픈빨이 있어요.
오.
한 달 정도는 많이 도와주죠. 그러면 이제 매출이 몇백만 원 정도 되는데 그분들이 계속 도와줄 수는 없는 거고, 그러면 이제 두 달째부터 매출이 떨어져요.
오.
그리고 이제 한 여섯 달, 일곱 달까지도 이제 매출이 없을 거예요. 근데 그때까지 가만히 있으면은 계속 없을 거고요.
어.
그러면 저를 어필을 해야 돼요. 피알을 해야 되는데 이 피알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. 유튜브를 할지, 블로그를 할지, 인스타를 할지. 그 사람이 하버드 나와가지고 전문 자격사를 갖고 있어요. 머리도 너무 똑똑해. 근데 서초동에 어느 한 공간에 들어가 있어요. 사람들이 알까요?
음.
손님 만날 때마다 하버드 나왔습니다. 저 똑똑한 사람입니다. 저 진짜 잘합니다. 하면은 사람들이 믿을까요? 절대 안 믿어요.
그러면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어떤 식으로 그 홍보 마케팅을 시작하셨어요?
저 같은 경우는 블로그를 많이 했어요. 제가 블로그로 돈을 쓴 게 이제 마케팅 대행사에다 맡겨보고, 마케팅 실행사에다 맡겨보고, 마케팅 직원들 써보고 다 해봤는데요.
음.
제가 그렇게 해서 한 일억 원을 썼어요.
일억이요.
네, 일억 원 쓰니까 마케팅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제 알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제 마케팅 회사를 운영하고 있지만 마케팅에 대해서는 직접 공부를 해봐야지.
그러면 대표님 뭐 일억 정도 쓰셨다고 하셨지만 일반적으로 오픈하신 분들이 한 육 개월 정도 하려면 한 어느 정도 비용을 써요?
네.
마케팅 비용으로?
제가 봤, 어, 제가 봤을 때는 마케팅을 한다 하면은 한 달에 육십만 원? 그 정도는 투자를 하셔야지 마케팅의 효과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
그러면 한 일 년 정도 버텨야 된다고 하셨으니까 거의 마케팅 비용만 육백만 원 이상 들어가겠네요.
그렇죠. 그리고 백만 원이라고 하면은 월세만 천이백.
월세만 천이 그러면 그냥 숨만 쉬어도 거의 이천, 삼천 원 들어가겠네요.
그렇죠. 밥 먹고 차비하고 생활하고 하면은 이, 삼천 들어가는 거는 한순간이죠.
그러면 이 사무실은 꼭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평수는 한 뭐 몇 평 정도가 적당하다고 보세요?
네. 네, 손님이 오, 오게 되면 사실 일 년까지는 오질 않아요. 오지 않기 때문에 다섯 평이어도 창문이 좀 있는 곳으로 갔으면 좋겠어요.
네. 음.
이제 로드로 오시는 분이 있어요. 그러면은 일 층으로 하실 건지 아니면은 일 층 이상으로 하실 건지 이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일 층을 하게 되면 너무 뜨내기가 많아요.
음.
얼마예요? 뭐 사실관계 아무것도 없어요.
음.
얼마예요? 이렇게 하면 돼요? 네, 돼요. 이렇게 할까요? 제가 그러면?
음.
아, 뭘 알아야지 뭐 돼요 안 돼요를 하는데 본인은 다 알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전문가니까 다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무당이 아니잖아요. 어떻게 알아요?
음.
돼요? 하면 돼요? 그래요. 말을 해줘야지 되네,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는데 일 층 가면은 정신이 없겠죠. 이런 사람들이 많으니까.
음. 의미 없이 방문하는 사람도 많다는 거네요. 음.
근데 좀 친절하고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한다 하면 일 층에 있는 게 좋고요.
음.
저같이 집중을 해야 되고 여기에 대해서 한 개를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되겠다 하면 이 층 이상으로 하시는 걸 권유드립니다.
그럼 대표님은 한 얼마 정도 기간이 지나와서 수입이 발생하기 시작하셨어요?
저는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나서 수익이 이제 발생이 됐고요. 처음에는 일 년까지는 정말 손가락 빨았죠. 근데 일 년이 지나고 나서 백만 원 나오고 이백 나오고 삼백 나오고, 아, 일 년 됐을 때 이제 그렇게 나왔고요.
음.
일 년 육 개월 됐을 때 이제 천만 원 정도 벌었고, 지금 이 년 지나고 나니까 한 달에 이천 정도는 벌고 있습니다.
음. 아, 그럼 이 매출이 있고 또 순이익이 있을 거잖아요.
네. 네.
그 행정사 업은 이 순이익이 한 어- 어느 정도 될까요?
네. 제가 볼 때는 천만 원까지 벌었을 때는 남는 게 많이 없어요. 근데 먹고 싶은 건 다 먹죠. 지금도 먹고 싶은 건 다 먹어요.
음.
근데 먹을 시간도 없고 천만 원 정도가 이제 본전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, 그러면 이익률이라고 하면 한 몇 퍼센트 정도 되는 거예요?
네. 사실 직원 안 쓰고, 그리고 저 혼자 하고 마케팅 안 하고, 그래서 천만 원 번다고 하면은 저희가 봤을 때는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되겠죠.
음.
근데 직원비 나가고, 그리고 마케팅비 나가고, 뭐 차량 유지비 나가고, 제가 봤을 때는 한 오백에서 천만 원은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처음 행정사를 개업하셨을 때랑 이제 한 이 년 정도 흘리셨을 때랑 어느 정도 생활이 좀 차이점이 많이 생기셨어요?
네. 많이 달라졌습니다. 지금 제가 강남에 있다가 교대로 오고 나서 엄청 매출도 많이 오르고 많이 달라졌던 점은 딱 두 가지예요. 술 마실 시간이 없어요. 지금도 몇 시죠? 거의 아홉 시잖아요.
음.
한 열 시 정도에 끝나고 집에 가서 또 내일 할 거 검토하고, 그리고 자고, 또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, 다시 또 일하고, 이 반복이잖아요. 그러니까 술 마실 시간이 없어진 게 좀 달라졌고요. 그리고 제가 집에 가서 집안일을 전혀 도와주지 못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청소 아줌마 쓰고 있어요. 청소 아줌마 써서 이제 집안일을 저 대신 도와주고, 그리고 제가 이제 고객들 만나러 갈 때 너무 피곤하면은 그냥 택시를 타요.
음.
예전에는 지하철 타고 버스를 타고 했는데 제 몸이 이제 돈이기 때문에 이제 택시 타고, 그래서 제 몸을 좀 아끼고 있는 게 좀 달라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